오, 사이즈 한 700? 예, 될 것 같습니다. 예.
그의 살림통에는 제법 준수한 씨알의 장어 한 마리가 들어있다.
보면 완전 여기 장어가 이렇게 이뻐요. 진짜 장어 모델 해도 되겠죠. 완전 이쁘죠. 길이가 길어요. 여기 장어가 길이가 진짜 길어요. 이게 처음에 3번 대에서 입질이 들어왔었어요. 한번 제가 지인이랑 전화 통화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쭉 이렇게 들어왔거든요. 근데 제가 전화 끊고 바로 달려가가지고 후킹을 했는데, 챔질을 했는데 챔질 미스가 났어요. 후킹 미스가. 그래가지고 짜증나 혼자 이러고 다시 채비 이제 미끼 껴가지고 투척했는데 30분도 안 돼서 또 그 자리에서 똑같은 입질이 들어왔거든요.
위기는 곧 기회라고 했던가. 제대로 적중한 셈이다.